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게 환풍기식으로 나온 선풍기래요. 공업용. 저희 애기 아빠가 이거를 하나 사서 시범으로 달아봤는데요. 360도 회전을 합니다. 와, 근데 바람이 환풍기랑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추워요, 추워요. 에, 신기하죠? 이게 일반 우리 세워놓는 선풍기 큰 거보다 조금 작아 보이는데, 예, 14인치라고 해요. 14인치. 근데 너무 좋아요. 이게 저희 여기 7m인데 거의 7m를 요거, 요거, 요렇게 4개를 다 커버하는 것 같아요. 엄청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혹시 여름에 집에 선풍기 필요하시면 요거, 요거, 요거 다셔갖고 요렇게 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추워요, 추워요. 자, 요렇게 오늘은 상판이 다 됐어요. 재테크 밭만. 요거는 제 밭입니다. 두 다이는 화분으로 심고 두 다이는 밭인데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재테크 밭. 재테크 밭은 세 줄은 30개는 재테크 밭으로 밭을 만들고요. 요렇게 한 줄은 화분. 보면 화분에 심어야 될 아이들도 있고 밭에 심어야 될 아이들도 있어서 요렇게 밭에 다이 화분에다가 놓을 자리, 요렇게 한 줄은 화분. 그 다음에 요렇게 세 줄은 밭. 요런 식으로 밭이 만들어지죠. 요렇게. 자, 요게 50만원짜리입니다. 요게 네, 안녕하세요. 여기서부터 쭉 요까지 360, 3m 60. 요렇게가 10만원짜리. 예, 여기에 또 반을 자르면 30만원짜리. 30만원짜리 밭이 엄청 커요. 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밭을 만드는 거는 저희가 내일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두 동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여기 세 동째는 이렇게 싹 이제 하고 있어요. 내일 토요일까지 해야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우리 keeping 하시는 다이. 자, 이렇게 놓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keeping die가 이렇게 놓이죠. 네, 이제 여기에 들어가셔서, 네, 상 여기 들어가서 여기 다육이를 싹싹싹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안산다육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요렇게 여기 상판이 2, 4, 6, 8, 10, 10개 들어가 있어요. 10개. 이게 한쪽에서만 한다라고 하면 이게 참 손이 안 돼서, 근데 이쪽 저쪽에서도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keeping을 하시는 분들은 한 다이가 10만원이죠, 매달. 근데 요거를 반은 다이로 쓰시고 반은 밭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반은 다이를 만들어서 반은 다이로 쓰시고 여기서 분갈이 하시고 반은 밭을 만드시고, 제가 잠시 후에 요거 만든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우스 밭에 밖에 차광을 씌웠어요. 국민이나 창을 키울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햇빛을 보여줘야 되는데 또 금도 어느 정도의 햇빛은 보여줘야 돼서 제가 밖에 은색 차광 30%를 완전히 다 씌웠습니다. 씌워보니까요, 온도가 좀 내려가요. 오늘 낮에 엄청 많이 더웠거든요. 한동 씌우고 안 씌워진 곳과 씌워진 곳을 보니까, 네, 우리 금다육이 잘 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깥쪽에 보면 이렇게 한번 당겨 볼까요? 이렇게 은색 차광 30%, 30%짜리를 이렇게 밖에 아예 씌웠어요. 이렇게 쫙 씌워서 햇볕을 어느 정도는 좀 차단을 하고 들어오고 이렇게 했습니다. 시원합니다. 요 다이가 keeping하는 다이예요. keeping하는 다이. 자, 요게 5만원짜리 다이입니다. 쭉 가서 요게 5만원짜리입니다. 자, 요게 요렇게 하면 요게 한 다이예요. 한 다이를 다 밭으로 하면 요렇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또 아이고 나는 한 다이를 해서 반은 밭으로 쓰고 반은 다이로 쓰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요게 화분 올려놔서 아이들 떨어지지 않게 보조대 옆에 들어가고요. 상판은 10장 들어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요 기장은 3m. 3m에 상판은 10장. 요게 밭입니다. 한 다이를 했을 때 한 달에 10만 원이에요, keeping비가. 근데 반을 쓰시면 요렇게, 밭을 원하시면 요렇게 해서 5만 원. 또 나는 다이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 요렇게 해서 5만 원. 요렇게 한 다이 10만 원을 써서 5만 원은 밭으로 쓰시고 5만 원은 다이로 쓰시고 요렇게 쓰셔도 돼요. 요렇게. 자, 어유 불 켜주시네. 영상 찍으라고. 자, 여기가 keeping을 할 수 있는 keeping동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다이 설치를 어떻게 했냐면요. 잠시요. 보여드릴게요. 아직 공사가, 자, 잠깐만요. 자, 요렇게 내려갑니다. 요렇게 중간에 있어서 요쪽도 쓰실 수 있고 요쪽도 할 수 있고, 자, 요렇게 나는 그냥 다이만 다 쓰겠다라고 하면 요렇게 여기에 옆에 화분 떨어지지 않게 보조대 설치해 드릴 거고요. 요렇게 됩니다. 상당히 넓죠? 상판 10개가 들어갔고요. 기장은 3m입니다. 3m. 예. 여기 통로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네, 아직 저 뒤는 덜 박았고요. 내일이면 다이 밭 다 완성이 되고, 저는 월요일쯤에 요게 이제 자리 배정 요런 높이 수평 잡아서 딱 하고 나면 저는 이제 재테크 밭에 흙을 말아 넣으려고 흙을 준비를 해서 주말에 준비를 해서 흙을 계속 말아서 넣고, 또 뭐 이런 상토 흙이 조금 암모니아 냄새 좀 날아간 다음에 심는 게 좋으니까 한 다음에 여기 청소가 완벽하게 되고 바깥 울타리 되고 보안 설치가 되면 이사를 열심히 옮기겠습니다. 자, keeping die는 저희가 40다이인데 지금 한 30다이 정도 나갔어요. 나갔고요. 8다이 정도 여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예약을 해 주시고요. 지금 뭐 다들 미리 예약하신 분들은 오셔서 막 이렇게 벽에다 이름 쓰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주문 주실 때 나는 밭을 원한다 이렇게 해주시면 밭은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요. 직접 키우시고 keeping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에 흙은 직접 말아서 넣으셔야 돼요. 자, 요렇게 예, 완성. 요게 뭐냐면 모기장이에요. 모기장. 왜냐면 영양분이나 이런 게 빠지지 않게 아주 촘촘한 아이를 저희가 넣었어요. 그럼 물만 싹 빠지게 배수되게끔. 자, 요렇게 키핑비 10만원입니다. 근데 한 다이를 다 요렇게 밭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한 다이 밭을 원합니다 라고 하셔서 밭으로, 또는 나는 반다이만 하겠습니다 하면 반다이 하시는 분들끼리 같이 사이좋게. 자, 그리고 저는 한 다이를 쓰는데 반은 밭으로 반은 다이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다이로 하는데요. 저희가 옆에 보조대 화분을 올려놓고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걸려갖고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보조대까지 화분 떨어지지 않게끔 보조대, 예를 들어서 요게 화분이잖아요. 요게 피스통이 화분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안 떨어지죠. 이게 없으면 그냥 툭 떨어지거든요. 예, 이렇게 아무리 해도 안 떨어지게. 왜냐면 고가 또 금들을 키우시는데 떨어지면 안 되니까. 자, 요렇게 한 다이가 밭, 반은 다이. 그 다음에 한 다이를 다 밭으로 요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또 한 다이를 다 요렇게 다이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요거는 옆에 보조대 다 설치해 드립니다. 아직까지 제가 공사가 다 안 돼서 요거는 일단 제가 요거 두 개는 샘플로 만드는 거고요. 요거는 요렇게 조금 좁은, 네, 좁은 요렇게 상판으로 옆에 보조대를 대는 거죠. 네, 보조대가 어떻게 달리냐면, 자, 볼까요? 네, 요렇게 옆면에, 예, 요렇게 옆면에 보조대 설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 화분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보조대 설치를 해드리고요. 자, 요렇게 저희 지금 한 10다이 정도 여유 있습니다. keeping 가까운데 너무 먼데 계시는 분들은 재테크를 저한테 키워달라고 하시는 게 더 좋고요. 또 가까운데 1시간 거리에 계시는 분들은 금에 관심이 있으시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도 하고요. 또 좀 힐링할 수 있는 장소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keeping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엄마 쪽으로, 네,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371번부터 판매 한번 해볼게요. 골드 다이아몬드 금이고요. 아이 엄마 얼굴은 15cm가 나옵니다. 이렇게 15cm. 근데 여기 밑에 아가도 지금 6cm 정도 되는 아가가 하나 달려 있어요.
아니, 그렇게 재면 안 되고 요렇게 재야 되겠구나. 예, 5cm 달려있는 아가가 하나 달리고 있고요. 요 아가 떼내고 요렇게 커팅해서 윗면 뿌리 내려도 될 것 같고요. 또 아니면 다음에 자연자구를 기대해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요거 커팅 해보니까 자구 잘 달더라고요. 또 자연자구도 잘 달아요. 371번 골드 다이아몬드금 자구 하나 달고 갑니다. 그리고 엄마 사이즈는 15cm 나오는 아주 큰 대품이에요. 요런 아이들 같이 요렇게 되는 골드 다이아몬드금. 자, 371번 200만원입니다. 372번이고요. 골드, 아니 요거는 원종 몰개인 금이고요. 오, 이쁘죠? 근데 햇볕에 살짝 탔어요. 햇볕에. 예. 자, 근데 금은 아주 잘 들었습니다. 제가 예쁘게 키워서 5cm 나오고요. 아이고, 이쁘지요? 네. 속립장에도 금 잘 나오고 복륜으로 아주 잘 나옵니다. 이 아이의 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모주는 아직 뿌리 활착을 못해서 요 아이가 제가 가지고 있었던 원종 몰개인금 윗면입니다. 아직 뿌리가 완벽하게 내리지 않아서 얼굴이 조금 이렇게 보이죠? 근데 요 아이가 정말 이쁜 아이였지요. 이렇게 키워서 커팅을 했는데, 제가 여기 자구를 1월 28일날 커팅을 했는데요. 여기가 지금 여기도 하나 달고 여기 밑에도 또 하나 달고 있어요. 자, 372번 원종 몰개임금 250만원이고요. 요거 제가 크게 대품으로 키워서 이런 식으로 자구 나오게끔 한번 해볼게요. 원종 몰개임금 372번 250만원입니다. 373번이고요. 서울 몰개인 금인데요. 일반 몰개인 금하고는 조금 틀려 보여요. 예, 요거는 이명수 고모님이 사놓으신, 네. 아, 이제 자구를 좀 달아줘도 될 듯? 올라가서 자구 달지 않으면 조금 커팅 한번 해도 될 듯. 한 층만 더 나오면 완벽하게 제가 분갈이하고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런 것도 다 자리 잡고 있네요, 이제. 자, 373번 서울 몰개인 금이고요. 사이즈 8cm 나옵니다. 예, 조금 일반 몰개인하고 조금 틀린 원종과 쪽으로 조금 닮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청수 상당히 좋고요. 사이즈 다시 정확하게 세면 8cm 나옵니다. 8cm. 네. 자, 373번 220만원 서울 몰개인 금입니다.
374번이고요. 이렇게 큰 아이 중에 아이고 이렇게 또 올금이 나오고, 자, 요거 사이즈가 자연 자구같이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나와서 5cm 나옵니다. 5cm 금 잘 들었고요. 주문하시면, 구매하시면 제가 커팅해서 조금 더 키워서 커팅해서 충분히 지금도 커팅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이렇게 대품 만들어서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커팅해서 번식과정 걸쳐서 해드릴게요. 374번 몰개임금 100만원입니다. 375번이고요. 설백금이고요. 금 잘 들었죠? 자, 층수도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모주 화분들을 시원하게, 오늘 날씨가 그렇게 덥지도 않고요. 선선하니 온도가 좋아서 제가 물을 듬뿍 한번 줬습니다. 자, 375번 사이즈 9cm 나오고요. 층수 좋고요. 설백금입니다. 금도 잘 들었네요. 375번 설백금 120만원입니다. 376번이고요. 376번이고요. 몰개인 금입니다. 금 잘 들었죠? 제가 조금 갖다 놓고 많이 커졌네요. 자, 사이즈 9cm 나오고요. 정확하게 9cm 나오고 층수 좋고요. 금도 잘 들었습니다. 크게 대품될 아이 같죠? 자, 376번 320만원입니다. 튼튼하게 뿌리 완벽하게 있어요. 네. 376번 320만원입니다. 제가 요 아이는 원종 몰개인금으로 가져왔는데요. 특이하죠. 일반 원종 몰개인금이 요거거든요. 근데 오, 요렇게 희한합니다. 자구도 하나 달고 있어요. 특이하죠. 잘 키워보겠습니다. 이사가면 밭에다가 꽂아서 크게 키워볼 생각이에요. 377번이고요. 요거 몰개인 금입니다. 자, 사이즈 9cm 나와요. 정확하게 9cm 나오고요. 금 잘 들었는데, 아이고, 여기 지금 제가 보니까 물 주다 보니까 빼꼼히 자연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구 하나 달고 갑니다. 자, 금 자, 금 잘 들었고요. 제가 분갈이 해놓은 아이라 이렇게 큰 화분을 옮겨놨더니 곳에 자구가 이렇게 하나 달았네요. 네, 뒤쪽으로 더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현재 눈에 보이는 거는 이쪽 방면에서는 하나 보입니다. 자, 377번 420만원 몰개인 금 자구 하나 달고 갑니다. 재테크 충분히 가능한 아이죠. 재테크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자구 하나 100만원짜리 달고 가잖아요. 그죠? 자, 377번 층수도 좋고요. 자, 아기를 출산할 나이가 된 것 같아요. 377번 420만원입니다.
제가 오늘 시간이 많이 여유가 되지 않아서 뭐 이것 하다 보면 또 뭐 이것 하게 되고 이것 하다 보면 또 저거 하게 되고 또 오시는 손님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영상을 낮에 찍어 놓은 거를 좀 올리는 일밖에 안 되네요. 오늘은 제가 저녁에 내려와서 찍어야 되는데 안에 또 그 밭 만드는 샘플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좀 많이 늦었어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